백억 유산 때문에 살인범이 됐습니다. 삼십오 년을 함께 산 남편이 심장마비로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. 남편이 남긴 유산 백억. 저는 그냥 조용히 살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요. 시누이 세 명이 저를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살인 혐의로요. 아내가 남편 약에 독을 탔다. 백억 유산 노리고 남편을 죽였다. 뉴스에 제 얼굴이 나왔습니다. 동네에서 손가락질 받았습니다. 삼십오 년을 바친 남편을 제가 죽였다고요? 새벽마다 밥 해주고 아플 때 병수발하고 그렇게 삼십오 년을 살았는데 살인범이 됐습니다. 여러분, 이게 말이 돼요? 시누이들이 왜 이랬을까요? 근데요, 남편이 죽기 전에 뭔가를 남겨뒀습니다. 시누이들이 회사 돈 십오억을 횡령한 증거, 저를 감옥 보내려고 계획한 카톡 대화, 전부 다 있었습니다. 남편은 죽어서도 저를 지켜줬습니다. 과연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? 시누이들은 어떻게 됐을까요? 풀영상에서 확인하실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뵐게요.